6년 전.
아빠, 지금 퇴근하시는 거예요?
회사 일이 바빠서 늦었네. 우리 지원이 아빠 많이 기다렸구나.
말도 말아요. 아빠한테 자랑할 일이 있다고 얼마나 기다렸는데.
자랑할 일?
있잖아요. 그게 사실은 저 시립 어린이 합창단 합격했어요.
이야, 우리 지원이 대단한걸. 어릴 적부터 엄마 닮아서 노래 잘하더니 금연 가수 시켜야겠어.
정말 진짜로요? 저 가수하는 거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당연히 허락하고 말고. 우리 지원이가 좋아하는 일이라면 아빠는 뭐든 오케이야.
우와, 아빠 최고다. <laughs>
그럼 이제 아빠 자랑도 들어줄래?
아빠도 자랑할 일 있어요?
어. 아빠가 회사에서 엄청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았거든. 이번 일 잘만 성공시키면 과장으로 승진할 것 같아.
벌써 과장 승진까지 얘기가 나와요? 하여간 당신 능력 있는 건 알아줘야 한다니까.
그래도 자만하지 않으려고. 일을 잘 성사시켜야 승진도 할 수 있는 거니까.
저 근데 승진하면 뭐가 좋은 거예요?
월급이 올라가지. 월급이 올라가면 우리 지원이 가수 뒷바라지도 훨씬 든든하게 해줄 수 있고.
우와, 그럼 아빠 꼭 승진하세요.
어, 지원이를 위해서 최선을 다할게. 사랑한다, 우리 딸.
저도 사랑해요, 아빠.
둘만 그러지 말고 저도 좀 끼워주죠. 나도 둘 무지무지 사랑하거든요.
나도 사랑해, 여보. 자랑스러운 남편, 멋진 아빠가 되도록 노력할게.
몇 달 뒤.
여보, 정신이 좀 들어?
여기가 어디예요?
안심해. 병원이야.
내가 병원에는 왜?
그게 지원이 유치원 하교시켜주는 길에 뺑소니 사고를 당했어.
아, 그랬군. 지원이는요? 우리 지원이는 괜찮아요?
걱정하지 마. 조금 다치긴 했는데 가벼운 타박상 정도라 며칠 입원하면 퇴원할 수 있을 거래.
다행이다. 난 또 우리 지원이까지 크게 다쳤는 줄 알고.
여보!
정말 진짜 확실한 거죠? 우리 딸은 크게 안 다친 거.
확실하니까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기다려. 금방 의사 선생님 불러올게.
아니야. 난 아무래도 틀린 것 같아.
여보, 제발.
부탁 하나만 할게요. 우리 지원이 행복하게 잘 보살펴주세요.
여보? 여보! 거기 누가 없어요? 무슨 일이십니까? 제 아내가 이상해요. 그래요? 어디 봅시다. 아, 왜 그래요? 뭐라도 하셔야죠. 당신 의사잖아. 사람 살리는 의사. 죄송합니다. 병원에 오신 직후부터 최선을 다했습니다만. <laughs> 일단 진정하시고요. 유감이지만 절차를... 절차라뇨. 의사로서 사망 선고를 해야 합니다. 당신 그걸 지금 말이라고... 죄송합니다. 그럼 선고하겠습니다. 안 돼요. 잠깐만요. 보호자님, 마지막 인사는 하게 해주세요. 그러시죠. 미안해, 여보. 마지막 부탁은 못 들어줄 것 같아. 사실 지원이가 먼저 세상을 떠났거든. 대신 약속할게. 우리 가족 이렇게 만든 뺑소니범 잡아서 반드시 법의 심판을 받게 해주겠다고. 사랑해, 여보.
3년 뒤.
이봐, 김대리. 김창목 대리. 네. 부장님, 부르셨어요? 대낮부터 무슨 생각을 하길래 10번씩 불러도 대답이 없어. 죄송합니다. 못 들었어요. 혹시 또 그 사고 생각이야? 저 그게... 좀처럼 머릿속에서 떠나지를 않아서요. 벌써 3년이나 지난 일이잖아. 어떻게든 이겨내서 열심히 살아갈 생각을 해야지. 자꾸 마음에 사무쳐서 그래요. 전 아내한테 했던 마지막 약속도 못 지킨 무능한 남편이자 아빠니까요. 마지막 약속? 아내 떠나보내면서 약속했어요. 불의에 맞서서 뺑소니범 잡아내겠다. 잡아서 반드시 법의 심판을 받게 하겠다.
근데 뺑소니범 결국 못 잡았어요. 경찰서에서도 더는 수사가 어렵겠다고 연락 왔고요. 아이고, 그게 사무쳐서 3년을 내내 텅 빈 사람처럼 사는 거구먼. 그럼 차라리 휴직을 하는 게 어때? 휴직이요? 여행이라도 다니면서 마음을 좀 추스르라고. 지금 이대로는 지켜보는 내가 너무 안쓰러워서 그래. 직장에서도 김대리 때문에 말이 많고 업무 실수가 너무 많아서 정리해야 되는 거 아니냐면서. 죄송합니다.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마음이 딴 데가 있으니 일이 제대로 될 턱이 있나. 암튼 이대로 직장생활 이어가는 건 자네한테도 좋을 거 없어. 윗선에 얘기해둘 테니까 장기 휴직 내고 푹 쉬다가 돌아와. 마음은 감사합니다만 휴직은 어려울 것 같아요. 저처럼 떳떳하지 못한 것도 살아있는 입이랍시고 휴직하면 당장 생계가 걱정이거든요. 에, 그건 그렇지. 암튼 나 지금 거래처에 계약 체결하러 갈 건데 계약서랑은 다 준비된 거야? 네, 서류 봉투 안에 다 넣어놨어요. 그대로 들고만 가시면 됩니다. 그래, 그럼 다녀올게.
잠시 후.
여보세요? 야, 임마 김창목이! 너 지금 진짜 제정신이냐? 무슨 일이신데요? 그쪽에서 갑자기 계약을 못하겠대요? 그게 아니라, 아, 서류가 바뀌었잖아. 너가 준비해준 서류에 들어있는 계약서가 이쪽 회사가 아니라 다른 쪽 회사 쪽 계약서였다고 임마. 아무리 마음 복잡하기로서니 헷갈릴 걸 헷갈려야지. 죄송합니다. 신경 쓴다고 썼는데 서류가 잘못 들어간 모양이에요. 됐고, 거래처 사장님이 기다려주신다고 했거든. 제대로 된 계약서 가지고 이쪽으로 빨리 뛰어와. 네, 지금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1시간 안으로 도착해요.
잠시 후.
예, 부장님. 버스를 타긴 탔는데요. 차가 잘 가다가 정류장에서 갑자기 출발을 안 해서요. 아, 돌겠네 진짜. 그니까 버스 말고 지하철을 탔어야지. 차 막히는 거 하루 이틀도 아니고. 아니요, 차는 하나도 안 막혀요. 차 막힐 시간이 아니라서 버스를 탄 거고요. 그냥 버스가 정류장에서 서더니 출발을 안 하는 거라고요.
그건 또 무슨 소리래? 잘 가던 버스가 왜 정류장에서 멈춰 있어? 그건 저도 잘. 아, 나 거 노인네가 나이 먹고 말귀가 어둡나. 그냥 내리라고 몇 번을 말해요. 어? 잠시만요, 부장님. 제가 다시 전화드릴게요. 어, 기사 양반이랑 할아버지랑 싸움이 났나 보네. 바빠 죽겠는데 진짜. 늙은이 사정 한번 봐줍시다, 기사 양반. 사정은 무슨 사정? 버스를 탔으면 당연히 버스비를 내야지. 경황 없이 급하게 나오느라 지갑을 두고 나와서 그래요. 아, 그니까 내려서 지갑 가지고 다시 나오라는 거잖아. 그럴 상황이 아니라고 벌써 몇 번째 설명하잖소. 손주가 응급실에 실려갔대서 급하게 병원 가는 길이라고. 나도 벌써 몇 번째 말하고 있잖아. 그딴 사정 내 알 바 아니고 공짜 손님 태우면 내가 회사에서 혼나니까 내리라고. 기사 양반, 제발 부탁합시다. 어린 손주 혼자 응급실에서 얼마나 무섭겠어. 아, 이거 진짜 마지막 경고야. 당장 내려. 안 내리면 버스 출발 안 할 거니까. 우와, 기사 양반 진짜 모질게 군다. 나라도 나서서 도와드려야 하나? 아니다. 가족도 못 지킨 내 주제에 돕기는 누굴 돕는다고.
기사님 진짜 너무하시네요.
넌 또 뭐야? 딱 보니까 초등학생 같은데 어린 것이 어른들 일에 끼어드는 거 아니야.
아저씨가 너무 못되게 구시니까 제가 이러는 거잖아요. 할아버지 사정 한 번만 봐주시는 게 그렇게 어려운 일이에요? 다른 일도 아니고 급하게 손주 병원 간다는 건데.
어린 놈의 새끼가 버르장머리 없이 공짜 손님 태우면 내가 회사에서 혼나. 정 그러면 너가 대신 버스비를 내주던가.
그럴게요.
뭐?
제가 대신 버스비 내겠다고요. 돈통에 10,000원 넣었으니까 앞으로 저 할아버지처럼 어려운 분 만나면 제가 오늘 낸 돈으로 버스비 받았다 치고 그냥 태워주세요.
그렇게까지 해준다면요. 나도 더 할 말 없고. 아, 얼른 자리에 앉으쇼. 버스 출발하려니까는. 고마워, 학생. 내 이 은혜를 어떻게 갚지?
아니에요. 제가 도움이 됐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기쁜걸요. 얼른 자리로 가서 앉으세요. 제가 부축해드릴게요. 넘어지시면 위험하잖아요.
아이고, 꼬마 숙녀가 참하기도 하지. 천사다 천사야.
<laughs> 뭘요.
우와, 저 학생 참 대단하다. 어른도 함부로 못 나서는데 용돈이라도 쥐어줘야 하나? 어, 전화 들어온다. 여보세요? 네, 부장님, 버스 다시 출발했습니다. 금방 도착해요.
그날 밤.
버스에서 그런 일이 있었다고? 네, 초등학생 꼬마아이였는데 지켜보는 제 가슴마저 뭉클하게 만들더라고요. 애가 어찌나 똑부러지고 마음이 따뜻하든지. 그래서 그 아이 덕분에 무슨 심경의 변화라도 겪은 거야? 제가 그래 보이세요? 그런 것처럼 보여. 자네가 참 오랜만에 이렇게 미소를 짓고 있지 않나? 어, <laughs> 그냥 그 아이를 보면서 부끄러워지더라고요. 어르신들 도와드려야 한다는 걸 알면서도 망설이고만 있었던 제 자신이 부끄러웠고, 바쁘다고 짜증을 냈었던 제 자신은 더더욱 부끄러웠고요. 누가 옆에서 자네를 꾸짖는 기분이었지? 초등학생 어린아이도 저렇게 용기 있는데 다 큰 어른인 너는 뭘 하고 있었느냐면서. 네, 그랬어요. 태어나서 이렇게 부끄러웠던 적 처음이에요. 분명 자네만 그러진 않았을 거야. 버스 안에 있었던 어른들 다들 같은 심정이었겠지. 나이 먹을수록 다른 사람 일에 끼어들기 어려워지잖아. 세상이 얼마나 흉흉한지를 잘 아니까. 어쩌면 그 자리에 있었던 게 저라서 더 부끄러웠을지도 몰라요. 자네라서? 불의에 맞서는 그 아이 보면서 지난 제 모습이 스쳐가더라고요. 아내랑 딸에게 자랑스럽고 멋진 남편이자 아빠가 되겠다고 했었는데 전 그동안 고개 숙인 채로만 살아왔고 버스에서도 마찬가지였으니까요. 그래서 앞으로 어쩔 생각이야? 어른들도 때론 어린이들한테 배울 점이 있다고 하잖아요. 그 천사 같은 아이가 못난 제 모습을 돌아보게 해주었으니 지금부터라도 다시 고개 들고 제대로 살아보려고요. 그래, 당연히 그래야지 임마. 암튼 그 꼬마 아이 참 고맙네. 덕분에 계약서 늦지 않게 도착할 수도 있었잖아. 생각해보니 그러네요. 혹시 그 천사를 다시 만나면 용돈이라도 쥐어줘. 자네 마음에 따뜻한 울림도 가져다 주었겠다. 덕분에 계약도 무사하게 잘 체결할 수 있었겠다. 얼마나 고마운 천사님이시냐. 당연히 그래야죠. 꼭 다시, 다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2년 뒤.
이야, 승진 축하해. 과장된 소감이 어때? 어, 어깨가 좀 많이 무겁네요. 회사에서 앞으로 더 열심히 일하라고 승진시켜주신 거잖아요. 자네 업무 실적이 훌륭해서 승진시켜준 거기도 해. 하여간에 사람 일 어떻게 될지 모른다더니 그 천사와의 짧은 만남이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꿔버렸네. 그러게요. 그 아이를 만나지 못했으면 전 아마 지금까지도 고개 숙인 채로 멍하니 텅 빈 사람처럼 살고 있었을 거예요. 아직도 다시 못 만난 거야? 그 천사 꼬마 아이? 네. 그날 버스에서 그 일 이후로 한 번도 못 봤어요. 아쉽다. 생각 같아서는 나까지 달려가서 큰절을 올려주고 싶은데 소중한 내 직장 후배 다시 일으켜 세워줘서 고맙다고. 제 말이요. 뭐 인연이라면 언제든 다시 만나지겠죠. 그때를 위해서라도 더 열심히 살아보려고요. 다시 만난 천사 앞에서는 부끄럽지 않은 어른의 모습이고 싶거든요. 다행이다. 가족을 잃은 상처가 많이 아무른 것 같아서. 저기 그래서 말인데 자네 혹시 재혼 생각 없나? 재혼이요? 자네처럼 사고로 남편 잃은 미망인이 하나 있어. 혼자 두기 아까울 만큼 아주 좋은 여인이기도 하고. 글쎄요. 전 아직 먼저 세상 떠난 재수 씨랑 딸 생각도 해야지. 자네가 새삼 찾아서 행복해져야 하늘나라에서 지켜보는 재수 씨랑 딸도 행복할 거야. 아, 그건 그렇겠네요. 약속 잡아주세요. 한번 만나볼게요.
며칠 뒤. 말씀 많이 들었어요. 뺑소니 사고로 가족 모두 잃으셨다고.
그랬었죠.
많이 힘드셨겠어요. 저도 뺑소니 사고로 남편 잃고 방황한 적이 있었거든요.
지금은 괜찮아 보이시는데요?
다 제 아이 덕분이죠 뭐. 애가 워낙에 마음이 따뜻한 아이라서 방황하는 엄마 마음까지 보듬어 안아주더라고요.
네, 그러셨군요. 실은 저도 한 아이 덕분에 상처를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어떤 아이였는데요?
버스에서 마주쳤던 천사 같은 여자아이였어요.
대체 무슨 일이 있으셨길래?
그 이야기는 나중에 다시 들려드려도 될까요?
창목 씨, 혹시 지금 애프터 신청하는 건가요? 천사 이야기 들려줄 테니까 조만간 약속 잡고 다시 만납시다 하는?
신청하면 받아주시겠습니까?
그러죠. 그쪽이 어떤 사람인지 궁금하기도 하고 천사 이야기가 대체 뭔지 궁금하기도 하니까. 1년 뒤. 이게 무슨 반지야? 반짝반짝 되게 예쁘다.
우리 만난 지 1년 기념 반지.
에이, 뭘 그런 걸 다 챙기고 그래? 우리가 20대 청춘도 아니고.
꼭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반지 없이 그냥 할 수 없는 이야기라서.
자기 설마...
결혼하자, 채원아.
<laughs> 그러니까 지금 이 반지가 프로포즈 반지인 셈이기도 한 거네?
당신이라면 남은 내 평생을 모두 쏟아서 사랑할 수 있을 것 같다는 확신이 들었거든.
고마워. 나도 당신 사랑해. 그치만...
아이 때문에 걱정인 거구나.
사실 걔가 친아빠를 아직 못 잊고 있거든. 심지어 엄마한테 남자친구가 생겼단 얘기도 아직 못했는데 덜컥 재혼한다고까지 해버리면.
그럼 이렇게 하자. 일단 아이한테 날 한번 보여줘봐.
보여준 다음엔?
내가 천천히 다가가 볼게. 아이가 예비 새아빠의 존재를 천천히 받아들이고 우리의 재혼을 진심으로 축복할 수 있도록.
며칠 뒤. 딸, 먼저 와 있었네. 당연히 먼저 와서 기다려야죠. 엄마 남자친구를 처음 만나는 날인데. 근데 왜 엄마 혼자 와요? 잠깐 주차 중이셔. 마침 저기 오네. 인사하렴. 이쪽이 엄마 남자친구야. 안녕하세요. 저는 엄마 딸 김가연이라고 합니다.
그래, 너가 채원 씨 딸이군. 어? 너는... 채원 씨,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저 아이가 자기 딸이라고?
어, 내 딸 맞아. 근데 왜 그렇게 놀라고 그래? 그러게요. 아저씨, 혹시 저 아세요?
당연히 알다마다. 버스 천사를 이렇게 다시 만나네?
버스 천사라면.
맞아. 천사의 얼굴을 내가 어떻게 잊겠어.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 잘...
몇 년 전에 버스에서 곤경에 처한 할아버지를 도와드린 적이 있었지? 버스비로 10,000원 대신 내드리면서 어려운 사람 또 만나면 그 돈으로 버스 태워드리라고.
네, 그런 적이 있긴 있었지만.
아저씨도 그 버스 안에 있었어. 고개 숙인 채 망설이고 있던 어른들 중 하나야.
정말요? 우와, 신기하다.
어디 그것뿐이겠니? 그날 버스 천사가 구원해준 사람은 곤경에 빠진 할아버지 하나뿐만이 아니었어. 가족을 잃고 실의에 빠져 살던 나도 구원을 받았으니까.
에이, 뭘요. 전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인데요. <laughs>
그렇지 않아. 아저씨처럼 당연한 일을 망설인 어른들도 얼마나 많았는데. 그래서 아저씨는 널 꼭 다시 만나고 싶었어.
저를요?
이 말을 꼭 전하고 싶었거든. 고맙다. 많이 배웠고 많이 반성했어. 우리 가연이는 아저씨의 삶을 구원해준 천사란다.
천사... <laughs> 되게 기분 좋다. 이래서 사람은 착하게 살아야 하는 건가 봐요, 엄마. 그러게. 우리 딸이 버스 천사였을 줄은 꿈에도 몰랐는데 아무래도 엄만 아주 축복받은 사람이었던 모양이야. 가연이처럼 천사 같은 딸의 엄마니까.
앞으로도 지금처럼 가슴 따뜻한 어른으로 자라주렴.
네, 약속할게요. 그리고 앞으로 잘 부탁합니다.
부탁?
자기 잘못 반성하는 어른은 처음 봤거든요. 보통 어린 녀석이 뭘 하냐면서 꾸짖기만 하죠. 그래서 저도 아저씨가 좋아요. 아저씨처럼 좋은 분이라면 안심이에요. 앞으로 저희 엄마 잘 부탁드립니다.
고마워, 버스천사 가연아. 아저씨가 엄마랑 가연이를 많이 많이 행복하게 해줄게. 버스천사 가연이는 그렇게 제 삶을 두 번씩이나 바꿔주었습니다. 버스에서의 선행으로 저를 반성하게 해주었고 그 일이 인연이 되어 행복한 재혼까지 하게 되었으니까요. 지금도 가연이는 제 삶의 무한한 동력이 되어주고 있어요. 버스천사 가연이를 보며 전 매일같이 다짐을 하거든요. 딸에게 부끄럽지 않은 아빠가 되어주기 위해서라도 오늘 또 하루를 즐겁고 행복하게 살자는 다짐 말이죠.